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제11강의 빈칸 추론 문제 세 번째. 자, 그래서 example로 소재는 논증의 개념, 논증 혹은 논박 두 개 다 비슷한 소재인데, 자, 논증은 우리가 팩트에 근거하고, 자, 얘를 잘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견이랑 비교해보면 된다 라는 소재인데, 의견은 우리가 감정에 충실하기 때문에 이성적일 필요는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바로 시작해서 in philosophy는 철학이라는 학문이죠.
전치사,
자, 철학에 있어서 자, the best way 주어죠.
주어,
자, to understand까지만 일단 묶을게요. 그래서 앞에 나오는 방법이라는 way를 설명해주는
to부정사, 형용사, 동사, 원형,
용법이니까 understand가 자, 이해를 위한 최고의 방법은 자, the concept of argument까지 얘는 좀 이렇게 묶어놓는 게 보기가 편할 것 같죠. 자, 그래서 얘는 파란색으로 좀 칠해주고, 자, 개념인데, 자, 어떤 개념이냐, of argument까지 다시 묶을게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묶어주고 이렇게 한 번 더 묶어서 얘는 대괄호로 한 번 더 묶어주고, 대괄호 이 위치가 아름답지가 못해. 자, 이렇게 여기까지 묶을게요. 아, 좋다. <laughs> 딱 좋아요. 자, 이해하는데 of argument. 자, 논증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이 다시 주어가 됐고요. 저 주어가 단수니까 처리해놓고 칸수 좀 맞춰주고요.
단수,
자, is to contrast까지 이렇게 또 다시 묶고 얘도 to부정사인데
동사, to부정사, 보어, 동격, 동사, 원형,
그래서 contrast가 으로 들어갔죠. 그러면은 동격의 구조로 자, 얘는 얘를 뭐하냐면 contrast, 대조해보는 것이다. 자, it은 또 단수 처리하니까 자, it이 아까 전에 나왔던 argument로 잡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논증을 누구랑 대조하냐면은 뒤에 opinion이 나오죠. 자, with opinion과. 그래서 여기서 구조상으로 봤을 때 contrast 목적어,
주어,
에? 목적어인데 목적어.
목적어,
그래서 with opinion에서 여기가 전체가 목적격 보어로 잡아도 됩니다. 전치사구를.
목적격 보어,
전치사구는 형용사잖아요. 뭐 상관없어요. 예, 형용사 역할을 하는 보어로 봐주시면 되니까요. <laughs> 자, with 의견과. 자, 그래서 두 가지 핵심 소재가 여기서 나오는 argument하고 versus vs죠. 자, 의견의 차이가 가장 큰 핵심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아유, 잘 안 맞는다. <laughs> 자, 그 다음 an opinion까지.
주어, 동사,
의견은 is 자, simply 단순히 부사 들어갔고요.
부사.
자, 단순히요 belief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자,
보어, 동, 1.
그래서 belief는 믿음이다. 이거나 혹은 또 보어.
보어, 동격, 2.
자, 얘는 태도이다. 태도인데 about someone or something.
전치사.
누군가 혹은 무언가에 대해서.
전치사의 목적어.
자, 우리는 express 표현해요.
주어, 동사,
자, our opinions까지 묶어주시고 우리의
목적어.
의견을 표현해요. All the time 뭐 그냥 또 다시 또 이렇게 슈 묶어주시고 항상이라는 뜻이겠죠. Always 항상 표현해요. 우리는 love 사랑하고 hate
주어, 동사, 1. 동사, 2.
싫어해요. 싫어하는데 자, certain films까지 일단 첫 번째로 묶어볼게요. 자, certain은 특정한,
형용사,
자, films를 자, 영화를 필름 영화라고 하면 되겠죠.
목적어,
그리고 different types of food를 또 전체 묶어갖고 여기까지 얘가 처리해주고 다른
1. 형용사,
자, 유형의 자, 음식들까지 다시
목적어, 2.
뭐 처리하면 되겠죠. 자, for는 여기서는 전치사로 뭐뭐에 대해서 뜻이에요. 대하여. 그래서
전치사,
자, 묶고 칸수 좀 맞추고 자, for the most parts 대부분의 부분에 대해 사람들의 소유격 플러스 주어는 의견들은 are base 하다 아니고 되어진다로 썼죠.
주어, 동사,
그래서 기반 하다가 아니고 되다에 기반되어지는데 almost always는 뭐 중간에 이렇게 묶어주고요.
수동,
그래서 almost 계속 두 개 들어가. <laughs> Always까지. 자, 그래서 based on이나 be based upon까지 그래서 기반되어지다의 숙어로 썼고요. 자, 거의 항상 거의 부사와
부사,
always의 빈도부사 항상 빈도부사까지 적어 놓을게요. 자, upon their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그들의 기분에 의해서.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래서 feelings가 나타내는 게 누구냐면은 그래서 feelings, feeling은 팩트는 아니죠. 우리가 개인적인 마음의 상태니까. 자, feeling 요게 사실상 누구를 말하고 있냐면 opinion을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의견은 어떻다? 우리가 기분에 따라 좌우된다. 그 다음 자, they.
주어,
자, 그래서 they도 복수 형태, 지시대명사는 아까 feelings가 복수로 썼어요. 원래 feeling은 추상명사지만 여기서는 지금 한정 지었기 때문에 범위를 가산명사 s가 붙어도 틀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일단 파란색으로 일단 처리해 놓을게요. 자, they 기분들은 feel.
동사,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사람들은 느끼지 않아요. 자, that 생략.
that 생략, 주어, 동사,
자, they 사람들이 have to. 그래서 묶어주시고 다시 support가 뒤에 oops, 왜 이래. <laughs> 죄송합니다.
Support 다시.
동사, 원형.
자, 그들이 지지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 their opinions를 그들의 의견들을.
목적어.
자, with any kind of evidence. 자, 어떠한 종류의 자, evidence 증거로. 근데 기분이 뭐 이런 걸 증거를 대라고 말도 안 되죠, 맞죠? 그래서 얘는 좀 뭐야, 캐주얼하다 약간. 자, argument.
주어,
자, 논증 다시 써놓을게요. 자, 논증이나 논박이란 것은 틀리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느낌이 좀 약간 이 자리에 지금 순서 배열 문제로 할 때 뭐 however 정도가 생략됐다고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는. 왜냐하면 지금 문구가 바뀌기 때문에. 자, 그러나 논증이란 것은 자, is something 무언가인데 a bit different예요.
동사, 보어, 동격,
그래서 이렇게 보어라고 something 보어 목적어 보어는 맞는데 a bit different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자, 그래서 조금 다르다. 자, 다른데 from this.
형용사,
자, this가 말하는 것은 opinion과는 살짝 틀리다. 사실상 opinion 전체 사실이에요. opinion이 증거를 댈 필요가 없다는 사실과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여기서는 this fact 정도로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 it is made에서 it도 묶어주시고, 자, it도 opinion으로 잡으면 되겠죠. 아, 논증이라고 잡을게요. 그래서 자, an argument로 잡아놓고요. 일단 맞는 것 같죠. 이 논증은 is 자, 그래서 made to 있죠.
주어, 동사,
그래서 made가 해서 수동으로 썼다는 것도 잡고요. 만들어 진다의 수동.
수동,
자, to convince 다시 끊어주고 여기서 해석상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그래서 convince 하기 위해서 해석이 좋아요.
동사, 원형,
그래서 convince 동사 원형 들어가고 설득하기 위해서. 자, 설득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하여. 자, that 자, one's claim이 어떤 한 사람의 주장이 이 are true라는 진실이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얘는 설득해야 되겠죠.
접속사, 주어, 동사, 형용사,
설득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근거가 필요하고 논리가 필요하겠죠. 자, thus 연결어 일단 파란색으로 해놓고요. 자, it is an attempt. 이 또에서 지시대명사로 해석해요.
주어,
자, it이라는 것도 다시 잡아갖고 자, argument로 잡아놓고요. 자, 이 논증이라는 것은 is an attempt까지 다시 묶어주고
동사, 보어, 동격,
자, attempt 또 시도라고 시도이다. 자, to present 하려는 시도이다네. to부정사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이렇게 묶어갖고
투부정사, 형용사,
용법으로 잡을게요. 그래서 present가 원형으로 해서 present는 선물이 아니고 제시, 현재라 뜻도 아니고요.
동사, 원형,
제시하려는 시도야. 자, 뭘 제시하냐면 reasons, 여기서는 이유란 뜻으로 해석해도 될까요? 이성이라고 할까? 논리? 논리를. 자, in support of one's claim까지. 자, 그러면 속에서인데 어떤 속에서냐면 지지하는 한 사람의 주장에 대한 지지하려고 하는 시도 속에서.
전치사,
여기 I가 왜 들어가 있지? 일단 없애놓고. 자, 여기 이 부분이 답이었어요, 우리. 자, 그리고 argument는 are building block까지 다시 묶어요.
주어, 동사, 보어, 동격,
자, building block이란 말은 레고죠, 레고. 그러면 구성 요소라고 의역해 놓을게요. Building block은 of philosophy, 철학에 제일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얘도 building block도 제일 기초가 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부가 설명도 조금 적어놓고요. 기초 혹은 기반이 되는 것이다. 철학에. 자, 그리고 good philosopher는 좋은 철학자는 is one까지 또 그리고 저 who가 앞에 나온 또 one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해주는 to부정사용법에, 아니, to부정사란다.
주어, 동사, 보어, 동격,
관계대명사에
관계대명사, 주격,
그죠? 그래서 who is be able to 뒤에 다시 여기에 동사
동사, 동사, 원형,
create. 어떤 사람이냐, 만들 수 있는 사람인데, 자, best argument, 최고의 논증을. 자까지 끊어주시고 저 who부터 다시 묶을게요. 여기까지. 저 who까지 끊어주시고 based on부터 다시 묶을게요. based on 여기까지 묶어놓을게요. 자, based on, be based on 뭐 숙어로 잘 쓰죠. 기반하다 아니고 ed 이 부분이 주의해갖고 기반 되어 라는 뜻으로 쓴 얘가
과거분사,
자, solid는 해서 굳건한, 견고한, 견고한이라는
형용사.
잡아주시고 견고한 파운데이션, 기초에. 그래서 아까 전에서 solid foundation도 사실상 아까 어디 나왔냐면 똑같은 단어가 바로 위에 줄에 나왔었죠, 우리. 자, 어디 나왔냐면 이 부분이 있었죠. 자, building block이다. 견고한 기초에 대해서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주제는 자, 이 부분이 좋을 것 같아요. 자, 논쟁이란 것은 an argument는 아, 여기는 이 부분으로 잡지 말고 아예 첫 번째 줄에 깔끔하게 나온 적이 있어요. 아, 자, 이 부분으로 잡을게요. 자, best way부터. 자, best way to understand concept of argument. 자, 그러면 논증에 대한 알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대조하는 것인데 의견과 그래서 어떻게 틀린가, 이 부분이 주제 국면이었습니다. 그래서 논증의 개념은 vs 우리가 의견의 개념과 틀리다. 의견은 왜 개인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지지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팩트에 대한. 하지만 논증은 누군가를 설득해야 돼서 우리가 이성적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11 빈칸 추론 문제 세 번째 내용, 논증이랑 의견이랑 어떻게 틀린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논증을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었다라는 내용 같이 한번 분석해 봤고요. 자, 방금 전에 같이 공부했던 내용의 필기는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밑에 응원의 댓글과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는 분 선착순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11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감사합니다.